후, 여러분, 저는 건강을 위해서 매일 만보를 걸어요. 구독, 좋아요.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만보 걷기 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번 시간 문장은 나는 건강을 위해서 하루에 만 보씩 걷고 있어 라는 표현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为了健康，我每天都走一万步. 잘하셨습니다. 자, 为了는 무엇 무엇을 위해서라는 뜻이죠. 무엇을 위해서? 健康, 건강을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뭐 한대요? 我 나는 每天 매일, 그 뒤에 都가 나왔는데 항상 이렇게 每天 매가 보이면요, 都로 뒤에서 이제 통합을 해준다라고 여러분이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게 힘드시면은 항상이라고 해석하셔도 괜찮습니다. 매일, 항상, 매일 다 이렇게 해석하셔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走라는 것은 가다라는 뜻도 있지만 걷다라는 뜻도 있죠. 그래서 걸어요. 얼마만큼? 이만 보, 일만 보를 걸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네, 자, 그래서 전체적인 문장 다시 한번 이야기해보면 为了健康，我每天都走一万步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만약에 이게 조금 너무 길고 복잡하다, 그냥 단순히 나는 운동한다라고 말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为了健康，我每天都运动이라고 여러분이 이야기를 해주시면 되는 거죠. 아니면 여러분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어떤 운동을 한다, 뭐 수영을 한다든지 요용이라든지 아니면 달리기를 한다, 跑步라든지 다른 이제 운동을 넣고 싶으시면 그걸로 바꿔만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번 시간 여러분 어떤 걸 생각해 보면 좋을까요? 나는 为了健康, 건강을 위해서 每天都在做什么, 매일 어떤 것들을 하고 있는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만보게 하지 마시고 여러분.
为了健康，我每天都走一万步。为了健康，我每天都走一万步。为了健康，我每天都走一万步。
음, 하루에 한 번 꼭 환기하는 거 여러분 잊지 마세요.